자, 친구랑 함께 농사가 힘든 이유에 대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개 절레절레 흔들지 마시고.
따로
자, 내 친구가 농사에 대해서 힘든, 자, 농사가 왜 힘듭니까?
요즘에 한 만큼 돈이 안 되고
노력한 만큼 돈이 안 되고, 근데 일 자체가 엄청 힘들고, 맞지? 일 자체가 너무 중노동이고, 그 다음에
시간이 제대로 시간이 없지.
시간이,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자기 쉬고 싶을 때 쉬고, 뭐 회사 다니는 것보다는 그래도 좀 유도리 있게 시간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회사 다닐 회사 다니는 것보다는 낫지.
회사 다니는 것보다는 나은데, 근데 수확할 때 되면 뒤지잖아.
수학할 때는 수학할 때 뒤지지.
수확할 때는 완전 뒤집니다. 왜냐하면 새벽 일찍 일어나가지고 밤늦게까지 포장하고 이런 게 다분하기 때문에 체력적인 면에서 엄청나게 빡시죠. 그리고 자기가 가격을 결정하지 못하잖아. 맞지? 암만 농사를 잘 지어도 공판장에서
또 지금 그래도 지금 또 기후가 점점 변하기 때문에 하늘이 좌우하기 때문에
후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어, 그것도 그래요. 하늘이 농사 아무리 잘 짓고 싶어도 냉해 피해나 서리 피해 이런 게 있으면은 과일이 착과가 잘 안 될 수도 있고, 지금처럼 장마가 길어지면은 당도가 떨어져서 사람들이 많이 안 사먹기 때문에
지금 저
가격 하락이 많이 심해지겠죠.
경기는 진짜 경기가 너무 안 좋긴 지금.
맞아요. 지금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닭도 잘 안 팔리고, 그 다음에 과일도 잘 안 팔릴 거예요. 그러니까 도미노식으로 뭐 사람들이 자기가 뭔가를 팔아서 다른 걸 사 먹고 하는데 잘 안 팔리니까, 우리도 잘 안 팔리니까 다른 걸 잘 못 사 먹게 되고, 외식이라든지 뭐 옷이라든지 뭐 여가 생활을 줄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뭐 농사 짓는 것도 똑같은 거 있습니다. 뭐 복숭아라든지 자두라든지 감이라든지 고추라든지 뭐 뭔가가 소출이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오기 때문에 좀 힘든 게 있죠. 영원씨 다시 농사를 지은다면 하겠습니까?
나 조금은 알 거다.
아, 조금은 한다네요. 그래도 아직까지 미련을 못 버리네.
솔직히
근데 투자되는 뭐 비료값, 농약값, 뭐 박스값 다 제하고도 1년에 얼마 남겠노? 많이 안 남지 않겠나?
그게 마음 안 남지. 그냥 이제 취미삼아 하는 거지.
뭐 가족들 과일 나눠주고, 그나마 좀 팔아가지고 뭐 좀만 용돈 삼아 하는 거지, 뭐 큰 돈 만치려고 하는 건 아니고, 맞지?
어, 그렇지.
주는 이제 저거니까. 주는 운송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주가 운송이기 때문에 영호이는 주 운송을 하고 이제 밭농사라든지 뭐 이런 걸 조금이라도 해가지고 뭐 가족들과 나눠 먹고, 네, 그런 식으로.
푼돈이지, 푼돈이라고 보면 되지.
그렇죠. 푼돈. 저도 뭐 농사를 짓고 있지만 솔직히 이때까지 13년을 농사를 지어도 뭐 농사만으로 못 먹고 살고 아르바이트도 했어야 됐고 이랬는데도 아직까지 못 놓아요. 돈이 안 돼도 다른 돈 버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블루오션이라 생각했는데 블루오션이 아니었어요.
안 됩니다. 그게 쉽지 않지.
그리고 또 농사 질락하면 또 장비가 또 많이 필요하잖아, 맞지? 최소한 뭐 이동수단이 트럭이라든지 경운기라든지 관리기 정도는 있어야지 농사가 일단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농사 힘들다, 맞지?
그렇지.
농사가 힘들어요. 배우기도 힘들지만 또 일단 자체 소출 자체가 안 나오니까, 그리고 또 힘이 너무 들기 때문에, 그리고 또 부부 둘이서 해야지 뭐 영호처럼 장가를 안 갔는데 혼자 농사를 짓는다, 이거는 솔직히 힘들어요.
힘들긴 힘들지.
남자가 해야 될 부분이 있고 여자가 이제 좀 섬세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남자 혼자 하기에는 좀 그렇죠.
아니다, 할 수는 있다. 니는 안 돼도.
나는 안 돼도.
어. 니는
나는 안 되는데 니는 어떻게 되노?
포장은 인간 이쁘게 자신 있거든.
아, 포장은 그 의외로 영호이가 그래도 섬세하긴 섬세한가 보네.
그냥 그만큼 계속 막 보니까 계속 봐오잖아, 물건을.
어? 아, 맞다 맞다. 영호이는 공판장에 가갖고 물건이 어떻게 포장돼서 나오는지를 아니까. 원래 이게 자기 농산물이 어떻게 공판장에 가가지고 어떤 시세를 받는지 그걸 계속 봐야 되는데, 포장도 어떻게 되는지 봐야 되는데, 저는 그런 게 잘 안 됩니다. 그냥 공판장에 내가지고 그냥 그 가격 받으면 아, 그런갑다. 이제 과일도 포장이 어떻게 되는지 다 둘러봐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미약하고, 이제 영호이는 이제 공판장을 계속 수시로 보고 이제 물건이 어떻다 저떻다, 잘 익었다 덜 익었다, 뭐 색깔이 어떻다 뭐 이런 걸 다 보기 때문에 뭐 그런 면에서는 이제 포장을 한다 하면 더 나은 수가 있겠죠. 또 농사에 힘든 점 없습니까?
니 때문에 힘들다.
아, 뭐 또 내 때문에 힘드노. 춥나?
춥네.
갈기가.
가자, 이제.
아, 이제 영호 이제 치킨 받았으니까 이제 집에 가가 또 술 한잔 먹고 잘락한가 봐요.
아, 싫어. 그냥 딴 거 먹지.
오늘 그냥 치킨만 먹는다고.
영호이도 이때까지 피곤하고 저도 피곤하고 빨리 집에 가 자야 되겠어요. 아, 근데 비가 좀 안 와야지 농사일을 좀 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근데 뭘 비, 내가 뭐 별로 안 싫다 가지고.
내일 비 온다 가자.
내일 오전에는 비 오는데 뭐. 오후에 그실 건데 뭐.
아, 그래? 그리고 비 안 오면 또 뭐 약을 치든지 풀 관리를 하든지 해야 되기 때문에 집에 가자. 애청자님들 바이바이.